월세 살기 전에 계약서 특약, 이건 꼭 넣어야 한다. 안 넣었다가 나중에 진짜 피눈물 흘리는 친구들 많거든. 언니가 말해줄게. 잘 들어봐. 첫 번째, 수리비 책임 범위. 집에 살다 보면 보일러 고장나고 변기 막히고 별의별 일이 다 생기잖아. 이거 그냥 집주인이 알아서 수리해준다 식으로 대충 쓰면 절대 안 돼. 집을 사용 수익하는 데 필요한 범위에 속하는 경우라면 정확하게 보일러, 수도, 전기시설 고장은 집주인 책임으로 수리한다 라고 특약을 정확하게 써둬야 돼. 두 번째, 관리비 정확하게 명시하기. 계약할 때 관리비가 대충 5만 원쯤 이런 말 듣고 그냥 넘어가면 나중에 집주인이 너한테 관리비 엄청 높여 청구해도 네가 할 말이 없어져. 관리비는 월 5만 원이며 관리비 인상 시 세입자와 미리 협의한다 라고 특약에 꼭 써놔야 돼. 세 번째, 계약 기간 중 나갈 때 중개수수료 특약. 너 갑자기 이사 가야 될 때 중개수수료 새로 생기는 건 알지? 이거 너가 중간에 나가면 보통 세입자가 부담하도록 하니까 처음 계약 시에 중간에 나가면 중개수수료는 세입자가 부담한다 혹은 집주인이 부담한다 를 분명하게 써놓고 시작해야 나중에 분쟁이 없어. 계약서 특약은 무조건 명확할수록 좋아. 특약 쓰기 어려우면 언제든 나한테 물어봐. 쉽게 알려줄게.